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사카유지 TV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보수와 그들의 대한 정책의 10번째입니다. 자, 민주당 정권이 2009년에 성립되었습니다. 그러면 민주당 정권의 정책은 기본적으로 어떤 중심적인 아이디어를 갖고 있었을까요? 하토야마 총리라든가 민주당 사람들은 슬로건으로 항상 사람이 중심이 되는 사회를 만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사회적 안전망, 그것을 그 사람들이 safety net라고 영문으로 말하면서 그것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그 사회적 안전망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그 사회적으로 일정한 기준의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기준이 없으면 빈부격차가 벌어지는 그러한 현상이 당시 일본에서도 있었기 때문에요. 그것을 방지해야 된다라는 개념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그것은 말하자면 복지 정책을 중시한다라는 방향으로 갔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은요, 어린이 수당의 지급을 공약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중학교까지의 아이가 있는 가정에 아이 한 명당 한 달에 26,000엔씩을 지급한다라는 약속이었죠. 그러니까 두 사람 중학교 이하의 아이가 있으면 52,000엔, 그러니까 한국의 원으로는 10배로 생각해서 52만 원 정도. 3명 있으면 거기에도 26,000원 올려놓고 78,000원, 그러니까 거의 80만 원 정도 한 달에 받을 수 있다. 그런 식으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이것은 그러나 재정적인 문제가 상당히 심각했습니다. 여러 가지 낭비되어 있는 재정을 정리하여서 어린이 수당을 실현하려고 많이 했는데요. 그러나 재원 자체가 부족하여서 일시적인 지급에 그쳤습니다.
그것도 50%의 지급이었습니다. 2010년 3월부터 2012년 3월까지 2년간의 일시적인 그 시행이 있었는데요. 그 50%만 지급을 하는데 그쳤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으로부터 민주당 정권에 대한 비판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공약으로 내세웠던 내용인데 실현을 못한다라는 것은 공약을 만들었을 때의 문제가 많았다. 그러니까 상당히 허위를 말하면서 집권한 것이 아닌가라든가 그런 이야기들이 당시 나타나기 시작했죠. 하토야마 정권은 2009년 9월부터 2010년 2월까지 약 10개월간의 짧은 그러한 임기 기간을 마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10년 2월부터 2011년 9월까지 집권한 사람은 칸나오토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민주당 존재가 되어서 그렇게 총리가 된 것인데요. 그런데 2010년은 한일 병합 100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한일 병합은 1910년 8월에 이루어졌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그 100년에 임하여서 칸나오토는 담화를 발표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민주당 쪽의 진보 정권에 가까운 정권이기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 상당히 좋은 담화를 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라야마 담화를 답습하면서 한국에 대한 사죄를 면여화했습니다. 무라야마 담화는 한국에 대한 언급은 없었지만 칸나오토 담화는 한국에 대해서만 언급을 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내용은 식민지 지배라는 것은 한국인의 의사에 반해서 실시되었다라는 부분을 정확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과거에 대한 반성하고 사죄 위에 미래지향적인 한일 관계를 구축하자, 이런 선언으로 이어졌습니다. 선언에 대단히 반대한 사람들 중에 현재 아베 신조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주장은 이것이었습니다. 한일 병합이 한국인의 의사에 반해서 이루어졌다라는 담화를 발표한다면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한국이 일본에 요구할 역사적 배상 문제라든가 이런 것이 일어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넣으면 안 된다 라고 해서 어디까지나 역사 은폐라든가 역사 왜곡을 당시도 아베 신조 현 일본 총리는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정권이 상당히 불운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2011년 3월 11일이었죠. 통일본 대진재, 흔히 말하는 동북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그 지역에는요, 5.7m의 제방이 만들어져 있었고, 역사적으로 5.7m 이상의 쓰나미, 해일이 발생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5.7m 이상의 제방이 좀 있었어요. 높은 데는 10m의 제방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나 그때 대지진으로 발생한 해일은 높은 곳은 15m까지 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2만 명 가까운 일본인들이 희생되고 말았습니다. 그때는 아주 큰 사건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것은 대지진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후쿠시마, 바로 그 이와테현이라는 그 대지진이 일어난 지역의 남쪽에 있는 후쿠시마현, 거기에는 원전이 6개나 있었는데요. 그중 3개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문제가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후쿠시마 지역에도 해일에 큰 영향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 사진은 후쿠시마 원전 제3호기가 폭발을 했었을 때의 사진입니다. 이것은 그 폭발 이후의 모양을 그렇게 사진 찍은 것인데요. 아무튼 간에 그때 이 원전 문제에 대해서 칸나오토 정권은 처음 은폐하는 정책을 일시적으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주지 않았던 거죠. 무사안일주의로 수습하는 데만 굉장히 힘을 쏟았고, 그러나 괜찮다는 식의 그 뉴스를 계속 내보냈던 그러한 상황이 당시 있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정권이 그 이후 2012년 12월에 또 붕괴되는데요. 역시 일본 국민들이 그러한 굉장히 중요했던 동북 대지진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문제에 대해서 초기에 대응이 잘못됐고 그리고 은폐까지 했던 민주당 정권을 심판할 수밖에 없었다고 할 수가 있죠. 현재도요, 아베 정권은 후쿠시마 원전 문제를 거의 은폐하고 있고 보도를 통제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이 지금은 입헌민주당 그리고 국민민주당으로 나눠졌지만 합해서 50명 정도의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소리를 내지 않고 있는 그 이유 중 하나가 당시 은폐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은폐하고 있는 아베 정권을 비판하면 당신들도 똑같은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에게 진실을 알리지 않고 있는 그러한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 원전 문제를 둘러싼 일본의 진실입니다. 자, 그 다음 간나오토 정권이 물러났어요. 이제 2011년 9월부터 2012년 12월 민주당이 다시 자민당으로 정권을 넘길 때까지는 노다 요시히코라는 사람이 수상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노다 요시히코 내각은 일본의 경제에 대한 확실한 비전을 일본 국민들에게 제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경제 정책에 플러스 원전 문제까지 계속 가세해가지고 민주당 정권을 압박해 버린 거죠. 그리고 노다 요시히코 총리는 자민당 안에 보수파였기 때문에요. 역시 진보계라고 할 수가 있는 민주당 안에서 자신이 내놓은 정책 자체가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리고 한국하고는 이명박 대통령하고 위안부 문제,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이 2010년 8월 10일 독도를 방문했기 때문에 그러한 독도 갈등이 일어나 가지고요. 이제 한일 갈등이 굉장히 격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말기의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2012년 12월 중의원 선거가 실시되어서 민주당은 또 참패를 당했습니다. 2009년에는 대승리를 거두었던 중의원 선거에서 다시 민주당이 아니라 자민당이 대승리하여서 아베 제2기 내각이 출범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했던 것입니다. 민주당은 3년 반 만에 정권을 자민당으로 넘겨버렸습니다. 그때 선거 당일의 표정이죠. 위쪽은 그 아베 신조의 얼굴이고 벚꽃 모양의 마크는 당선된 사람들에게 붙이는 관습이 있는 내용인데요. 자민당은 굉장히 많은 사람이 당선되었고요. 그러나 아래쪽은 노다 요시히코 총리는 거의 아무도 당선되지 않은 그러한 이름 면담, 국회의원들의 이름 면담 앞에서 실망스러운 그 표정을 짓고 있는 사진입니다. 결과적으로 원래는 민주당은 중의원에서 230위석을 갖고 있었고 또 국민의당이라든가 기타 다른 당하고의 연립으로 과반수를 확보해 있었는데요. 거기에 비해서 자민당은 119위석밖에 없었습니다. 480석 속에서 119위석이니까 이제 전혀 과반수에 도달하지 않은 상태였죠. 그 원의 외곽을 보시면요. 중의원 선거 결과 2012년 12월에 자민당은 294석으로 완전한 과반수를 단독으로 복귀했습니다. 민주당은 굉장히 참패를 했죠. 230위석이 결과적으로 57위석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2009년에 민주당의 대승을 또 2012년에는 자민당이 다시 연출하는 이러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현재까지 이어지는 아베 정권은 이때 2012년 12월에 중의원 선거에서 승리한 이후 계속 있었던 선거를 계속 승리하면서 현재까지 온 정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새 선거의 내용을 좀 보면 옛날 같은 자민당의 기세는 좀 꺾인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아베 총리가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